요한복음 4장에는 사마리아로 굳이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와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에게 하늘로부터 불을 내어 이들을 모두 다 태워 죽이라고 할까요? 라고 말할 정도로 사마리아인들을 유대인들은 경멸했어요. 그런데 그 경멸과 혐오와 그 시선과 그 모든 가치관을 뛰어넘어서 주님이 사마리아로 굳이 들어가시죠. 아무도 물을 길러오지 않는 그 시각에 우물가에 앉아서 주님은 누군가를 기다리세요. 그리고 한 여인이 이 우물가로 나오지요. 이 여인은 아무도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뜨거운 한낮에 물을 길러 나와야 하는 여인이었어요. 자기의 삶, 자기의 환경, 자기의 상황이 사람들 앞에 자기를 드러낼 수 없는 너무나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삶을 살아냈던 여자였어요. 그 여인이 우물가에서 기다리시는 주님과 만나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요구하세요. 아니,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여인들의 사람들에게 말도 걷지 않는데 나한테 왜 물을 달라고 하세요? 네 앞에 있는 내가 누군지 네가 안다면 너는 내게 물을 주었을 것이야. 당신이 누군데요? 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주는 자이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 도대체 누군지 그걸 나에게 주세요. 나도 다시는 물을 길러오지 않도록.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여인, 남편이 다섯이나 그 중에 한 사람도 그녀의 남편이 아닌 버림받은, 그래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이름도 없는, 내가 누구인지, 나는 어떻게 가야 하는지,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이며 나의 미래를 꿈꿀 수도 없었던 이 여인에게 예수께서 예배를 말씀하고 계세요. 예배할 때가 오나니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